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약 2개월간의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다고 볼 수 있는 겨울방학이 끝나고 드디어 개강을 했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은 방학 잘 보내셨죠? 2021년이 되고 하는 첫 음악방송이라 그런지 여러분들을 만나서 설레기도 하고 긴장도 되지만 너무나도 반갑게 느껴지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 방송을 통해 저의 반가운 감정과 설레는 감정을 고스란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긴 방학을 끝내고 너무나도 오랜만에 하는 방송이라 그런지 왠지 익숙하지 않고 쑥스러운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떨지 않고 최선을 다해 진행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음악 방송을 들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노래 듣고 와서 계속 진행해볼까요? 설레는 감정을 가득 느낄 수 있는 치즈의 무드 인디고 듣고 오겠습니다.
When I fall in love, 그대와 함께 한다면 곧 사라질 꿈이라도 달콤하기만 하죠. 지금 이 순간 난 순간을 믿어요. When I fall in love with you. 어제부터 난 확신했죠. 매일 그린 그림이 바로 당신이란 걸. 내일은 꼭 얘기할래요. 아무 이유도 없이 보고 싶었다는 걸.
사실 혼자 많이 설레었어요. 그대는 아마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많이 궁금해질 것 같아요. 당장이라도 그대를 껴안고만 싶은데 I wanna fall in love. 그대와 함께 한다면 곧 사라질 꿈이라도 달콤하기만 하죠. 지금 이 순간 난 순간을 믿어요. When I fall in love with you. 사실 조금은 겁이 나요. 우리 영화에도 엔딩이 있을까요?
그대 내 손을 꼭 잡아줘. 같이 걷는 이 길 덕분에 따뜻해요.
좋은 일만 매일 있을 거예요. 날 보며 웃는 그대 그 예쁜 모습처럼.
앞으로는 아직 걱정 안 하기로 해요. 난 당장이라도 그대를 껴안고만 싶은데 When I fall in love, 그대와 함께 한다면 곧 사라질 꿈이라도 달콤하기만 하죠. 지금 이 순간 난 순간을 믿어요. When I fall in love with you. 늘 그대였죠. 부푼 기대로 잠 못 들게 했죠. 왠지 우린 느낌 좋아 부드럽게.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상상도 할 수 없었던 2021년. 여러분들은 2021년이 되면 특별히 하고 싶다고 여긴 게 있으셨나요? 사실 10년 전에는 2020 할 거라고 계획을 세우셨다고 합니다. 피디님뿐만 아니라 주변의 많은 대학 동기, 친구들도 대학생이 되면 꼭 해외여행이나 세계 일주를 해보고 싶다고 말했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올해 코로나가 종식될 확률은 매우 낮기에 해외여행을 갈 수 있을 확률도 희박해 보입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올해 해외여행을 기대하셨나요? 안타깝지만 해외여행은 다음으로 미루고 가까운 국내 여행지로 바람 쐬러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코로나19로 인한 제약이 있겠지만 예방수칙을 지키며 즐기는 간단한 나들이는 괜찮지 않을까요?
이제 곧 떠나게 몇 번의 밤이 지나면 하던 일을 모두 멈추고 우리가 모여 어떤 이는 힘들다지만 넌 아름답게 그려낼 거야. 솔직히 걱정되지만 우리는 널 믿어. 긴긴 여행이 될 거야. 쉽지만은 않을 거야. 눈물은 많아도 괜찮아. 힘들 때 울어 울어. 언제나 여기서 있을게. 우리가 여기서 기다려. 집에 가고 싶어진다면 우리를 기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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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긴 여행이 될 거야. 쉽지만은 않을 거야. 눈물은 많아도 괜찮아. 힘들 때 울어 울어. 언제나 여기서 있을게. 우리가 여기서 기다려. 집에 가고 싶어진다면 우리를 기억해. 언제나 여기서 있을게. 우리가 여기서 기다려. 집에 가고 싶어진다면 우리를 기억해. 언제나 여기.
많은 사람들이 새해가 되면 새해부턴 무얼 할지 계획을 세우곤 하죠. 유튜브나 주변 사람들을 보니 다이어리나 새로운 수첩에 2021년에는 무엇을 해야 할지 꼼꼼하게 계획해 두었더라고요. 신년 계획의 단골 주제하면 떠오르는 게 몇 가지 있죠. 운동, 공부, 그리고 자기개발과 저축 등 다양한 계획들의 종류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 종류의 계획들은 많은 사람들이 매번 실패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세우는 계획으로 유명한데요. <laughs> 보통 1월 초나 12월 말에 계획을 세우고 나면 대략 3개월 후 흐지부지 되고 만다고 합니다. 저의 지인들도 새해가 되고 나니 이대로 살면 진짜 큰일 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꼼꼼하고 자세하게는 아니었지만 대충 몇 가지 계획을 세워보았다고 하는데요. 작심 3주도 안 돼서 그 계획들은 깔끔히 무너졌다고 합니다. <laughs> 학우 여러분들도 새해 계획 세우셨나요? 만약 아직까지 그 계획을 지키고 계신다면 끝까지 지키실 수 있길 바랄게요.
숨을 참고 눈을 감고 귀를 닫고 그곳으로 갈 거야. 너를 안고 손을 잡고 그곳으로. 저 높은 곳을 날아오르는 새가 아니더라도 더 낮은 곳에 깊은 바다로, 깊은 바다로 점점 멀어지고 있어. 두 발이 땅에 닿지 얘기로 정해질 거라면 나는 아이가 되어 바다로 가. 숨을 참고 눈을 감고 귀를 닫고 그곳으로 갈 거야. 너를 안고 손을 잡고 그곳으로. 저 높은 곳을 날아오르는 새가 아니더라도 더 낮은 곳에 깊은 바다로, 깊은 바다로. 매일 너를 안고 나는 모든 걸 이겨내고 있어. 너를 포기하지 않아. 난 매일 너를 꾸고 꿈꾸는 나에게 꿈이란 말하지. 꿈은 꾸기만 하는 거라고. 세상의 얘기로 정해질 거라면 나는 아이가 되어 바다로 가. 숨을 참고 눈을 감고 귀를 닫고 그곳으로 갈 거야. 너를 안고 손을 잡고 그곳으로. 저 높은 곳을 날아오르는 새가 아니더라도 더 낮은 곳에 깊은 바다로, 깊은 바다로.
2021년이 된 지 벌써 두 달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이 흘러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들은 2021년 새해가 되자마자 첫 곡으로 무얼 들으셨는지 기억하고 계신가요? 사실 어떻게 생긴 풍습과 관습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새해에 처음 듣는 노래 가사처럼 1년이 흘러간다는 말이 생겨나서 몇몇 사람들은 몇 날 며칠을 고심해서 새해 첫날 들을 노래를 골라둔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해에 처음 들은 노래를 각종 SNS에 올리기도 하는데요. 가호의 시작과 NCT 드림의 My Page, 그리고 조빈의 듣기만 해도 성공하는 음악 등 다양한 노래들이 새해 노래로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사실 PD님은 새해에 들을 노래를 미리 골라둔 후 1월 1일이 되면 들어야지 라고 다짐했지만 결국 잊어버리고 제목도 기억나지 않는 노래를 들었다고 하네요. <laughs> 그러면 새해 첫 노래로 인기가 많았던 가호의 시작 듣고 오겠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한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3월 하면 떠오르는 단어에는 무엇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개강과 시작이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방학을 끝내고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는 개강이 오면 시작과 새로운 만남도 함께 따라오게 되는데요. 개강을 하고 새내기들을 만날 수도 있고 새로운 수업을 들으며 이전 학기에는 만나보지 못했던 새로운 친구나 동기들을 만나고 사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저희 DKBS에서도 새로운 수습국원을 모집하고 있기에 새로운 만남이 저희 국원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새로운 만남과 시작은 늘 우리에게 설렘과 긴장감을 가져다주는 것 같습니다. PD님은 낯가림으로 따지면 세계 최강, 우주 최강이라고 할 수 있어 새로운 만남이 가득한 3월 한 달이 조금 걱정되기도 하지만 그래도 걱정되는 것만큼 기대도 무척 크다고 하네요. <laughs> 여러분들도 이러한 3월이 기대되시죠?
밤을 샜지 뭐. 회사도 늦어. 내가 미쳤어. 너무 빠졌지. 꽃이 필 것 같은 너의 미소 종이 울리고 휘파람 들려. 걸음마다 리듬을 타게 돼. One two. 3월 같은 너 녹아버린 나. 봄, 봄, 봄 네가 내게 만들어준 봄, 봄, 봄 looking for a 설렌 날 참 오랜만 그리워질 지금을 동경해. 영원이란 말은 거짓말이야. Now we're living love, love, love. 네가 내게 만들어준 봄이 올 줄은 정말 몰랐어. 뭐라 말할까 지금 이 기분. 웅크리고서 얼어있던 내 맘에 You shine on me. 너를 안고 리듬을 타게 돼. 5, 6, 7, 8. 겨울 같던 나 녹여버린 너. 봄, 봄, 봄 네가 내게 만들어준 봄, 봄, 봄 looking for a 설렌 날 참 오랜만 그리워질 지금을 동경해. 영원이란 말은 거짓말이야. Now we're living love, love, love. 네가 내게 만들어준, 네가 내게, 네가 내게, 네가 내게 만들어준, 네가 내게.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2021년과 새로운 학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재미있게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2021년이 된 지 한참이 지나서야 이렇게 새해와 관련된 이야기를 전해드려 조금 죄송하기도 하고 3월이 되어 새로운 방송을 시작해 설레고 신나기도 하고 정말 만감이 교차하는 방송이었는데요. 여러분들도 방송을 들으며 재미있고 설레는 기분을 느끼셨나요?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 알은 곧 세계다. 태어나려는 자는 한 세계를 파괴하지 않으면 안 된다. 라는 새 학기와 관련된 명언이 있습니다. 바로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에서 나온 부분인데요. 이 구절의 뜻처럼 여러분들도 새 학기에는 뭐든 두려워하지 말고 원하는 도전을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구절을 읽어드렸습니다. <laughs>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하다 보니 벌써 방송이 끝날 시간이 다가왔네요. 여러분들이 알찬 새 학기를 보내길 바라며 다음 주 정규 방송에서는 더 재미있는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